기도 가서 겹치면 이제 큰일 나요.
나 동재님 파장 드렸나?
아직 안 돼요.
오케이, 드렸습니다.
오케이.
곧 5stack 진입합니다. 5stack. 10초 안에 들어가요.
녹화 키실 분 키시고.
제발 튕기지만 마라, 제발.
들어갑니다.
아, 제발 튕기지만 마라. 파이팅.
아, 4페이지 미리 인사할게요. Hi.
사하.
오케이, 파이팅.
버프 올릴게요.
느낌이
겹친 것 같은 느낌 아니네. 아직도 아니네.
오, 흘렀는데?
천천히 천천히.
일단 걸었어요. 좀 오셔야 돼요. 감자까지 떨어져요. 23초.
나 극딜기가 다 빠지긴 했어.
곧 풀려요.
그걸 써야겠다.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빼죠. 이거는 안전하게 두 번으로 하는 게 낫겠다.
그걸 쓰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러면은
감자.
생티티 들고 한 번 더 쓸까요?
네, 그러시죠. 썬바 쿨 2분으로 도나요? 3분으로 도나요?
이거 180초 3분이에요.
3분? 다른 bind 혹시 있나? 아크바인드
가능하죠.
걸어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 방송 많이 봤어요. 나 피 없다. 으아.
아니면 그냥 안전하게 어차피 저희 딜은 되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벽.
이렇게 안전하게 그러면 3분으로 한단 마인드.
오케이.
네.
감자.
생티티 썬바 대기하고 그렇게 할게요.
맞습니다.
이거 시드 링은 미리 생각해놔요. 2페 가서 뭐 쓸지.
아, 나 여기서 리레 써야겠다.
네.
2페에서 릴에 돌 것 같은데.
2페에서 리레를 써야 되나?
용찬 형도 웹법스다. Good.
여기서 웹법을 써야겠다 나도.
네, 여기서 웹법스 넘어가서 리레.
네, 여기서 웹법 쓰려고요.
아주님 프레이 애껴도 될 것 같은데?
프레이.
오야.
이거 전기줄은 안 맞는 사람들은 뭐야? 그 어제
2분 돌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다크사이트.
아,
가봐요?
네.
가볼게요.
아직 3분 안 돌지 않았나요?
아직
네, 저 지금 1분 넘게 남았어요.
네, 다음 번개까지 보고 할 거예요, 아마.
오케이, 오케이.
명훈 보니까 전기줄 안 맞더라고.
아, 그거 버그. 솔 뿌릴 때 안 맞는 버그 있더라.
45초 남았어요.
오케이. 번개 한 번 더 보고 딱 하면 시간 맞을 것 같고. 이거 원래 이렇게 두 번으로 넘긴 적 있나요, 혹시?
아, 너무 오랜만이야.
초반 외에는 잘 없죠? 초반 외에는.
아, 그래요? 그러면은
구석 조심.
이게 원래 2분짜리만 쓰고 넘어가가지고 그 권능 한번 보고 다 돌거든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하셨나요?
저
오, 온다.
이해 못하셨으면은 그냥
검은색이 때려도 돼요. 검은색 때려도 돼요.
오, 밀렸다.
아, 밀렸어.
갈린다. 갈린다.
지금 찍어요?
찍는다.
일단 떴어요.
아, 씨.
중앙에 갈게요.
네, 이거 썸바랑 생티티 가능하시죠, 지금?
네.
걸고 콜해주세요.
흰색한테 bind 넣어놨어요. 흰색한테 bind 넣어놨어요.
2분짜리만. 2분짜리만. 되나?
2분짜리만 썼어요.
리레까지 쓰고.
찍어요.
아, 뭐야.
아니, 같이 안 걸려.
이거 검은색이 안 되는데. 아까 흰색이랑 검은색 안 겹쳐.
저 지금 못 걸어가지고.
검은색은 걸 수 있지 않나, 지금?
네, 검은색만 걸었어요.
살짝 무리하더라도 의지수가 한번
검은색 잡죠, 그냥.
이거 넘어갈 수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권능 한번 기다렸다가 2분짜리 다 돌 거예요.
와,
그러고 나서 2분짜리, 3분짜리 다 같이 쓰죠.
오케이.
시드링.
저는 거기를 다 돌아있어요.
아, 아예 안 쓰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 짧은 거만 돌려가지고. 하이퍼는 죽었고.
그래서 2분짜리 50초 남았어요.
그냥 한 턴 기다렸다가 같이 쓰시죠.
네.
오케이. 2분짜리 돌면 3분이랑 같이 쓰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3분짜리 안 썼어요.
방금 써버려가지고.
바닥.
바닥. meteor.
솔랩스 나이트 케이프 팔렸대요. 아, 나 잡소리 안 할게요. 죄송해요.
감자 오고 meteor도 곧 와요.
감자.
감자 반쯤 지나가면 옵니다.
아, 씨발. 좆됐다, 이거.
Meteor.
Meteor.
그지 같네. 왜 이렇게 그지 같지?
저는 그때 40초 남았어요.
왼쪽, 왼쪽.
왼쪽. 그러면은 이거 동재님 빼고 나머지는 그냥 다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동재님은 중간에 그냥 한번 박으세요. 이거 프레이 있을 때.
네.
네, 바로.
지금 프레이 하는 거죠?
네.
네, 지금.
자, 바닥만 보고 리레 킬게요.
오케이.
네.
왼쪽.
오케이, 리레 켰어요.
이제 meteor 한 5초 뒤 부터 봐야 돼요.
바닥.
바닥.
Meteor 같이.
들어갔고.
감자도.
겹치는 거 조심.
아,
저 무적기 썼어요.
왜 이러냐? 안 나갔네.
파멸 뜨고 권능. 조금 돌았으면 한번 쓰시죠, 그냥.
네, 방금 썼어요.
아, 쓰셨어요? Good.
네.
파멸은?
권능 봐요, 이제.
왼쪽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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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라고?
버프 리필 한 번씩 하시고.
멘탈이 안 잡히는데?
해도 내려온 돌았어요.
이거 평딜 평딜로 넘기고 3페 입장 극딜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목표로 하고 할게요.
오케이.
네.
그 meteor 슬슬 올 때 됐고.
Meteor.
Meteor.
엠버링크 정도는 써도 됨.
먼저 떨어져요.
바닥.
아이고. 공찬이 엠버링크는 지금 쓰면 돌 수 있어.
오케이. 바닥.
아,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제 슬슬 권능도 생각해요.
바닥.
이번 권능 끝나고 극딜 올리지 말고.
2분짜리 몰리면 되지 않아요?
평딜로 넘기면 베스트인데 2분짜리만 돌릴까요? 그냥 안전하게?
중앙으로.
가운데
가운데.
지금 2분짜리 중앙.
2분짜리만 돌릴까요? 네, 2분짜리만 하죠.
안 넘어갈 것 같아서.
근데 내가 많이 본 파티가 아니라서 평딜로 얼마나 갈지 예측이 안 돼서.
우리가 평딜이 좀 많이 약한 것 같아. 내가 평딜 없어갖고.
그러니까.
파멸룬?
Meteor 오면은 거의 바로 와요. 안 오면 완전 늦게 오고.
이번에 깐난 마인드?
네, 깐단 마인드. 좀 늦게 오나 보다. 나이스. 바로 넘겨요. Good.
나이스.
아, 맞다, 씨.
이게 집중, 집중.
아, 큰일 났네.
의지쿨 확인하고.
집중. 네.
Slow 바로 해주고.
슬로우가 쿨이야. 뭐야.
앞서 어그로 한 번씩 해주고. 네.
벌판 생겼어요, 큰 거.
오케이.
네.
Meteor 10초 뒤.
극딜 얼마나 남았나요?
다음 권능 때 1분 극딜.
네, 이제 슬슬 옵니다.
아니, 3분.
감자. 아, meteor, meteor.
Meteor 박히고 15초 뒤 정도 권능.
왼쪽에도 있어요.
감자.
이제 권능 한 5초 뒤 와요. 오른쪽 거 쓸 생각 하시고 이제 옵니다.
위.
아, 버프 조금 안
바로 극딜인가요?
거의 다
돌았어요.
돌아왔어요.
이거 meteor 보고 해요, 근데. Meteor 보고 해야 Meteor 거의 바로 와요.
네, meteor 보고 갈게요.
5초 안에 와요.
맞다.
더블.
더블.
네, 바로 하시죠.
끌당. 솔로 못 쳐주세요.
아,
위에 큰 말판
오른쪽 또 생겼다. Nice.
감자.
Meteor 15초.
조금 들어와 주시고.
이거 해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방금 넣었어요.
오케이.
안 들어갔나?
도어 바꿔가진 듯.
바로 넣었어요.
네, 오른쪽 쓰시고요, 이번 거에.
네.
이번 거 박히고 10초 뒤 권능이요.
왼쪽에 없어요?
오른쪽 큰 말판 있어요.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조심.
아!
이제 5초 뒤부터 권능 봐야 돼요. 지금 자리 좋고.
위로. 일격 조심.
이거 한번 살짝 잡아주면 좋을 듯. 왼쪽에서. 아, 이거 됐다. 내려가서 바로 자리 잡고. 히드링 생각하시고. Meteor 10초.
위에 큰 말판 생겼어요, 또. 발판 nice.
Meteor 5초요. Meteor 이제 슬슬 옵니다.
오케이.
오른쪽 또 생겼네. 나이스. 오른쪽에서 팔 생각하시고.
감자.
감자.
감자 조심. 나이스. 다시 자리 잡고. 이거 극딜 어차피 3분으로 돌리죠?
아, 이거 너무 센데?
아니요, 저희
아, 더블에 죽었다.
아니요, 저희 2분 4분.
아, 2분 4분으로 하나요?
네.
네네네.
그러면 2번 권능 보고 극딜이죠?
네, 30초 남았어요.
네. 다음 거 meteor 슬슬 올 때 된 것 같고, meteor 바뀌고 5초 뒤 권능이네요, 이번 거는. meteor 이제 와요.
해도 도시면 부탁드려요.
네. Meteor. 일격 보고.
일격 보고, 오른쪽 위에 쓸 생각하고, 바뀌고 5초 뒤 권능.
미들.
미들점. 바로 온다.
무적기. 무적기.
또 밀렸다.
감자 떨어져요.
네, 바로 2분 권능, 2분짜리 하시죠.
네, 2분 끌게요.
자리 좀 망가졌어도 이번 거 극딜하고 meteor까지
더블이에요, 더블.
더블.
오른쪽에서 넘긴 다음에 뺄게요. 자리 안 좋으면. 자리 그래도 괜찮거든요, 이 정도면.
네.
잠시만요. 엠버링크 안 씀.
더블이에요, 더블.
더블.
아, 이제 무섭.
이거 어차피 오른쪽 안 생길 것 같으니까 자리 유지했다가 meteor 오기 직전에 같이 뺄게요. 왼쪽 발판 체크 됐나요?
네.
잠시만요. 왼쪽에 없어요.
없어요?
딴 거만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한 13초 정도부터, 아니다, 지금부터 그냥 자기 발판 찾으러 갈게요.
슬로우, 슬로우.
이거 meteor가 떨어지고 권능이 오거든요?
근데 곧 meteor 와요. 발판 생겼어요, 왼쪽에.
큰 발판 생겼어요.
나이스. 왼쪽에 빼요, 빼. 영장형 빼, 지금.
오케이.
아, 늦었다. 그래.
아씨.
아, 으씨, 위점프 안 터져.
히람.
아, 뭐야. 왜 안 써져?
아, 아, 의지 또 못 썼어. 아.
아비.
밀격 조심.
네. 이러면 자리는 잡혔고.
다음 딜.
어? 와.
권능 한 번 더 보고 출국길. 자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감자.
이제 meteor 슬슬 올 때 됐고. 끌죠?
아, 아, 땡길 거 알았는데. 의지 위에 손은 있는데 의지를 안 썼어.
아비. 이번 거는 meteor 오기 전에 권능이 먼저 올 수도 있어요. 미리 왼쪽 발판 체크 한 번씩 해주시고.
또 빼세요.
감자, 저거 감자
슬로우요. 슬로우.
왼쪽에 있어요, 지금.
지나가고 해주세요. 아, 있어요?
슬로우, 슬로우.
지금 왼쪽에 있어요.
네. 그럼 55초부터 빠져갖고, 뭐야. 바로 왔다. 도망가.
무적기.
얘도 큰 박.
아, 이거 왜 한 번씩 당겨지지?
밀격 조심.
이번에 극딜이죠?
네.
네, 극딜. Meteor 보고, meteor 보고.
meteor 보고 쓸게요. 더블이에요, 더블.
더블. 오, 나이스.
아,
둘 다 쓰시고.
올렸어요. 슬로우요.
아, 슬로우, 씨, 너무 후딜 심해.
Meteor.
풀었어요.
위에 발판 없는데 meteor 잘 넘기고, 바뀌고 15초 뒤쯤 권능.
지금 왼쪽에 없어요.
네. 55초 되면 그냥 빠질게요. 왼쪽으로.
네.
발판이 안 생기니까.
무적.
어이구.
기도했다.
용찬이 형. 힘내.
해도가 했다. 아, 의지.
오, 나이스.
혹시 샤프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아, 더블.
Meteor 슬슬 생각해요.
Meteor.
아, 이제 오른쪽을 안 주는데? 발판을?
오른쪽 줬어요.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위로.
감자 떨어져요.
감자.
먼저 피하고.
어, 씨. 나도 화살 고정을 잘못해.
이거 자리를 좀 불안하긴 한데 유지하고. 아, 더 들어오면 안 되네. 왼쪽에 발판 있나요?
뺄까요? 왼쪽에 없어요. 그리고 곧 meteor 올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거 조심하면서 위에 발판 쓸 생각 할게요. Meteor 오거든요. Meteor 바뀌고 거의 바로 건너오니까 생각하세요.
위로, 위로.
위점.
위에 올라가서 점프.
점프.
이거 그리고 바로 빠질 거예요. 바로 빠져요.
바로 빠질게요.
아, 막 데카네.
실행 좀 바꿀게요.
조심 조심.
힐이 안 들어가요.
힐 한 번만요?
힐 안 들어가요.
여기서 안 돼.
아, 힐 안 돼.
들어가죠? 들어가죠.
네.
피가 너무 없어서 들어가서 힐 받아야 돼. 밀격. Meteor 조심.
어, 이게 맞아. 어, 안 빨렸냐, 왜.
아, 들어가다 뒤졌다, 씨. 아,
다음 턴에
이거 뭐가 먼저 올지 모르겠는데 50초 되면은 그냥 빠질게요. 왼쪽에 발판 있었죠.
이번에 2분 극딜 스킵했거든요.
빠질게요.
그냥 4분에
네, 왼쪽에 지금 없어요.
네, 이거 극딜 타임이 안 나와서 이거 스킵 어쩔 수 없이 했고.
4분에 맞춰요.
아, 발판이 없네.
왼쪽 큰 발판 없어요, 일단.
이거 약간 기도하셔야 돼요. 이거 바로 건너와요. 바로 건너와요.
오케이, 기도 들어갔어.
와, 계속 들었다. 아,
아, 두 번 가졌다.
바로 극딜?
아, 안 돼.
아, 저 맞아 죽었다.
아, 씨.
이거 어차피 스파트님 나가셨는데 3분짜리 극딜 다 돌았으면 3분짜리 그냥 쓰죠? 3분으로.
네.
어, 좋았습니다.
올려주세요.
아씨.
아이고.
올릴게요. 올렸어요.
네, 올리죠.
네.
올리다.
Meteor는 이제 10초 안에 와요. Meteor 안전하게 의지로 넘기셔도 돼요.
잘 봐.
헬존. 조심하고.
왼쪽에 발판 없어요.
조금 안으로 데리고 올까요?
조금 데리고 오면 좋아요. 근데 이거 어차피 왼쪽 발판으로 빠져야 될 것 같으니까 45초
아씨.
왼쪽에 큰 발판 있어요.
되면은 빠지죠.
빼실 분 지금 빼.